어, 오늘 이제 룻기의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읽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다윗이라는 이름이 등장을 하게 되었죠. 이 룻기서가 그 처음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룻과 보아스의 어떤 사랑 이야기인 것처럼 보, 보여지지 않는다. 그렇죠? 두 남녀의 만남이 있긴 하는데 뭐 애틋하거나 막 사랑이 오가는 것 같은 느낌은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그 안에서 물론 나중에 어, 이렇게 정이 또 오가고 사랑이 싹트는 과정들이 있을 수 있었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 룻기서에는 등장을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자들이 만나게 될 때 일어나는 일들, 그 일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바로 직전에 끝났던 사사기서와 대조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기서가 마지막에 굉장히 좀 비극적으로 끝나죠. 특히 그 레위 지파의 타락, 가장 본을 보여야 할 레위 지파의 타락과 또 베냐민 지파가 거의 몰살당할 뻔한 그런 일들. 그런데 그 가운데 재미있는 것은 레위 지파의 그 사람이 막 등장을 하는데 이름은 등장을 하지 않습니다. 레위 지파 사람이라고만 나오지 이름이 나오진 않습니다. 성경에 이름이 기록된다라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악인들의 이름도 기록되기도 하고 또 그냥 볼 때는 별 볼 일 없는, 우리가 볼 때는 별 비중 없는 사람 같은데 기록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름이 기록되어야 할 것 같은데 의도적으로 이름을 기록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는데 바로 그 사사기의 레위 지파의 경우, 그리고 오늘 등장하는 아무개라는 사람입니다. 아무개라는 사람 찾으셨나요? 오늘 읽으시면서 아무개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그게 이름이 아니라 우리 그냥 쓰는 말이죠. 그 아무개 그 있잖아, 그 누구 뭐 아무개 <laughs> 이름도 기억 안 나는 그런 상황. 성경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것이죠. 왜 그러냐? 우리가 이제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아스와 룻의 만남에 대해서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만남이 평범한 남녀의 만남 같이 보이지만 그것이 결론으로 갈수록 하나님의 구원의 거대한 그 역사와 그 드라마의 딱 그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그런 겁니다. 되게 성공한 뭐 영화나 드라마나 뭐 만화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주인공들이 나오는데 그 주인공의 주변 인물들이 있습니다. 근데 유독 그 주변 인물들 중에 매력적인 인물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드라마가 끝난 다음에 그 매력적인 인물의 뒷이야기를 또 딱 보여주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바로 이 룻기서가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다윗이라는 아주 중요한 인물이 있는데 다윗의 족보에서 슥 지나가는 보아스와 룻이라는 이 인물, 이 인물을 특별하게 조명하는 일이 바로 이 룻기라는 겁니다. 사실 그냥 어떤 남녀가 그냥 결혼한 이야기잖아요. 뭐 특별할 게 없는 이야기인데 이것을 굳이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 사사시대 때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그 이야기를 이제 어떻게 풀어내느냐가 룻기서에서 등장을 합니다. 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사람들, 그런데 오늘 보아스가 그리고 룻이 그 반대되는 삶을 살아가죠. 룻은 자기 시어머니의 하나님을 섬기겠노라고 고백하고는 와서 정말 그대로 성실하게 살아갑니다. 자기가 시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해서 매일 나가서 곡식을 주우며 정말 성실하게, 정말 사실은 떠나도 아무도 손가락질 하지 않을 상황이었지만 내가 하나님을, 어머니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내가 어머니의 민족이 되겠습니다라고 한 그 말을 끝까지 지켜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 상황에서 보아스를 만나게 되는데 이제 오늘 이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보아스가 이제 지난 밤에 일이 있었죠. 그 타작을 다 하고 룻이 보아스의 이제 발치에 탁 와서 이불을 덮고 탁 누워 있었던 그 장면. 그리고 나서 이제 보아스가 나가서 이제 일을 착착착 처리하는 지금 이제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가장 그 룻, 그러니까 나오미와 가장 가까운 친족, 자기보다 더 우선순위에 있는 친족을 먼저 부르고, 그리고 이제 증인이 될 장로들을 청해서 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물어보죠. 지금 순서상으로 보면 당신이 더 가까운 자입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죠. 그런데 그 사람이 하겠다고 합니까? 안 하겠다고 합니까? 하겠다고 합니다. 처음에. 처음에 내가 그 기업은 내가 무르는 자가 되겠다. 내가 하겠다. 이렇게 하는데 다시 말을 바꿉니다. 근데 말을 바꾼 이유가 좀 우리가 슥 그냥 읽다 보면 조금 이렇게 홀, 헷갈릴 수 있습니다. 뭐냐면 뭐 무르지 못하겠노니 무를 권리를 내게 취해라. 나는 무르지 못, 막 계속 무른다 무르지 못한다 무른다 <laughs> 무르지 못한다가 자꾸 나오니까 이게 약간 혼란스럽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지금 이 나오미가 더 이상 그 자신들이 먹고 살 형편이 되지 않고 또 밭을 경영할 이렇게 일꾼도 없고 지금 집안의 남자들이 지금 다 죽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대대로 집안에 내려오던 땅을 이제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팔아서 그 판 돈으로 이제 뭐 살아가겠죠. 하지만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이 땅이 남에게로 넘어가는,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생기는 거죠. 그때 친족들이 나서는 겁니다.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할까? 그래서 그 땅을 다시 사서 친족 중에 누군가가 사서 나오미에게 다시 돌려주는 게 바로 기업 무를 자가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아무개라는 사람이 내가 그것을 하겠다라고 한 것이죠. 그러면 사실 보아스에게는 순서가 돌아오지 않는 것이 맞는데 보아스가 거기서 하나 조건을 딱 얘기를 합니다. 뭐냐면 그 밭을 사되 그 룻이라는 이 여인을 당신이 아내로 맞아서 그 룻이 낳은 아들이 그 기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까지 해주는 게 기업 무를 자가 해야 되는 법이다. 이걸 얘기를 딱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땅만 딱 사가지고 사실은 돌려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 실제로는 나오미에게 돌려주지만 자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어받을 자식이 없으면 그 땅이 다시 내 것이 될 것임을 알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내가 할게, 내가 그거 대신 기업 무를 자가 되어줄게 라고 했는데 보아스가 딱 그 부분을 걸고 넘어지니까 아, 그럼 나는 빠지겠어, 이렇게 된 겁니다. 이 룻에게서 만약에 아들이 태어나기라도 한다면 그 땅은 그냥 내가 돈만 쓰고 남의 땅이 되는, 이렇게 이 사람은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친족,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 친족, 조상들로부터 내려오던 그 땅을 서로가 계속해서 돕고 도와서 그것을 지켜나가기를 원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즉 공동체가 서로를 세워가는 그런 모습을 바라신 건데 그 사람은 자신의 이득만을 생각한 결과 결국 다윗의 족보에 이름을 올리지 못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 자, 그 자가 그 땅을 기업 무를 자로서 다 행하고 룻과 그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되었다면 어쩌면 그 사람이 다윗의 조상이 되었을 수가 있고 나아가 예수님의 족보에까지 이름을 올리게 되는 놀라운 영광에 거할 수 있었을 텐데, 결국 어디에도 그 사람의 이름은 성경 어디에도 기록되지 못하고 끝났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냥 안타깝고 끝날 일인가? 우리에게는 과연 이것이 어떤 것을 생각하게 하는가? 우리가 그것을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우리도 기업 무를 자의 역할을 해야 하는 일들이 우리 성도들 사이에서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것이 바로 기업 무를 자가 한 일과 동일한 건데, 우리도 대신 죽어주는 것까지는 못할지라도 우리가 내가 손해를 볼지언정 정말 내가 도움이 필요한, 내가 아니면 도와줄 사람이 없는 그 상황에서 내가 손을 반드시 내밀어야 하는 때가 있는데, 그때 내가 손을 내밀려다가 손익 계산이 탁 되는 순간 손을 다시 빼게 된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복의 흐름 가운데에서 아예 내가 빠져나오는 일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 눈앞에는 그게 분명히 손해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우신 그 축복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안타까운 자의 이제 모습이 되는 것이죠. 뭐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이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 알 수가 없죠. 자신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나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전혀 알지 못했죠. 그러니까 이 사람 입장도 우리가 이해는 할 수는 있지만 자신이 해야 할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했다라는 점에서 우리는 이 사람에게 후한 점수를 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개는 아무개로 끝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아스에게로 그게 넘어왔죠. 그래서 보아스가 룻과 결혼을 하게 되고 그 밭도 사주고 결혼을 하게 되고 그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나게 됩니다. 오벳이라는 아이가 태어나죠. 그리고 그 오벳은 이제 다윗의 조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놀라운 일들이 이제 그 뒤로 벌어지게 되는데, 우리가 그럼 이제 이 룻기서를 마무리하면서 단순히 다윗의 조상이 되었으니까 뼈대 있는 집안이 되었다, 뭐 이걸로만 우리가 끝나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이 룻기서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하나님께서 제사장 나라로 세우시면서 장자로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부르십니다. 출애굽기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출애굽기 사 장에 보시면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그러니까 모세에게 주신 말씀이시죠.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이렇게 이제 뒤에 쭉 나옵니다. 그런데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너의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 장자라는 것이 지금 굉장히 어, 복잡하게 등장을 합니다. 복잡하다라는 표현은 좀 아닌 것 같고, 장자라는 것이 아주 중요하게 등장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은 내 장자라고 하시잖아요. 그런데 열 번째 재앙이 장자의 죽음입니다. 이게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린 양의 피로 장자들을 살리시죠. 하나님께서 즉 이스라엘을 장자로 세우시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말씀을 주십니다. 모든 처음 난 것은 다 내 것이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첫 열매도 그래서 드리는 거고, 처음 난 자식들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여기는 게 당연했습니다. 장자, 즉 이스라엘의 그 장자된 나라로서 시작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이 이제 세상 속으로 나아가면서 이제 형제들을 만들어가고 민족들을 만들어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가는 일들을 해나가야 되는 가장 첫 번째 아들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그 역할을 맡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제 열 번째 재앙을 통해서 그 유월절이라는 절기가 생기게 되죠. 열 번째 재앙을 피해간 그때, 그래서 유월절이 생기고, 그 유월절을 지나고 이제 시작되는 무교절의 칠 일, 그때 이제 초실절이라는 그 이제 절기를 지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일곱 안식일을 지난 다음 날, 그래서 칠칠절, 칠 일을 일곱 번 지났다 해서 칠칠절을 그때 지키게 되는데, 그 칠칠절 다음 날 안식일이 오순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저번에 성령 강림절을 오순절에 지켰죠. 기억, 기억하시죠? 오순, 우리가 그 구약, 뭐야, 유대인의 오순절 절기를 우리는 성령 강림절이 그 절기와 만나게 되는 절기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오순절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왜 갑자기 절기 얘기를 꺼내냐라고 궁금하시죠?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러니까 유대, 유대인들이 이 오순절, 칠칠절이 되면 읽는 성경이 룻기서입니다.
왜 읽는지 궁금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룻기를 왜 이때 읽지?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룻기서의 배경이 칠칠절입니다. 추수할 때잖아요. 그러니까 이삭 줍기를 하면서 이 만남이 시작이 되죠. 그 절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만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왜 그 절기를 배경으로 하나님께서는 룻과 보아스의 만남을 이루어 가셨을까를 우리는 봐야 되는데, 자, 원래 칠칠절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보자면 출애굽을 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가 셋째 달이 되는 시점이라고 하는데, 그때부터 모세가 이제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에게 전하고 또 백성들의 결심을 하나님께 전하고 그러면서 삼 일 동안 성결하게 하는 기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시작으로 해서 율법을 쫙 주시는데 그때가 딱 칠칠절에 일치하는 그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계명을 주시던 때가 바로 칠칠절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때가 칠칠절이잖아요. 오순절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다시 성령을 주시는 때가 또 오순절이라는 겁니다. 이게 우연이겠냐라는 것이죠. 정확하게 계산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입니다. 말씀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그러니까 이 칠칠절과 오순절은 우리가 그냥 지나가는 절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성령을 받는 정말 귀한 절기로 우리가 삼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장자라는 말을 했죠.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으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즉 하나님께서는 세계가 다 하나님께 속하였는데 그 첫 번째 나라로 이스라엘을 택하셨고, 그래서 첫 번째 제사장 나라가 되고 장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제 그 하나님의 뜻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을 시내산에서 받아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에 퍼지도록, 그래서 세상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이제 인도해야 하는 입장으로 그 땅에 들어간 거죠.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사사기 시대 불과 몇 세대 가기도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다 무너져 내리고 다 사라져 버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말씀을 떠나고 말씀을 자기들 마음대로 해석하고 나중에는 막 그 레위지파 사람의 이야기 보면 다른 집에 가서 개인 제사장이 되어주면서 그 집을 위하여서 섬기는 일들을 막 그냥 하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일들이 계속 되풀이되는 일들이 사사기에서 쭉 이어졌습니다. 그럼 이 장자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 역할을 하지 못하고 지금 계속해서 점점 쇠하여 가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인데, 다시 이 룻과 보아스의 만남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 사사시대에 어딘가에 분명히 존재했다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게 다 망하여, 망하여 가는 것 같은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고 살아가는 누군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장자의 일을, 그 핏줄을 쭉 이어가시면서 유다 지파를 통해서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까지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룻기가 사실 굉장히 차지하는 그 의미가 상당히 큰, 아주 매우 중요한 책 중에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순절에 이 책을 읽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고, 이 오순절에 읽는 것이 우리에게 이제 성령 강림절까지 이어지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인지 보아스를 보면서 룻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해야 할 의무와 내가 해야 할 책임을 다하는 삶이 무엇이며 그 책임을 내가 다하며 살아갈 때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가. 그게 나 혼자가 아니라 두 사람만 만나도 이렇게 놀라운 일들이 지금 벌어지는데, 둘이 아니라 셋이 되고 이렇게 한 공동체가 되고 한 교회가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지키면서 만약에 살아간다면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대체 얼마나 큰 일을 행하실까, 이런 기대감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갖게 되는 것이죠. 궁극적인 것은 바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것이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가장 큰 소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의 법을 따르고 우리가 그 법에 따라서 세상을 이끌어가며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의 법 그 사이에서 우리가 온전한 연합을 이루어 사는 게 쉽지 않지만, 아무개와 같은 사람들, 이익을 따질 때 누가 봐도 그 길을 가는 게 당연한 것처럼 보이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는 손해보는 것 같은 일을 선택할지라도 하나님의 법을 따르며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룻기서는 오늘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는 귀한 말씀 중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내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옳은 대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삶의 그 표본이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룻기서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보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중요하고 이 세상 가운데 얼마나 그것이 빛이 되는 일인지를 다시 한번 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세상에서는 참 어리석어 보일지 모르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만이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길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